네, 날만세 장단입니다. 날만세 장단은 모든 굿이 끝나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하는 장단입니다. 장단은 합, 합다다. 간단합니다. 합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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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다다 하면서 변죽을 쳐줍니다. 중심부를 치는 게 아니라 변죽만 치는 겁니다. 합다다, 합다다. 그래. 에라 만세, 에라 만세, 받아나요, 받아나요, 놀고 나요, 놀고 나요, 어떤 신령, 어떤 실쿵, 놀고 날제, 놀고 날제, 이런 식으로요 하는 겁니다. 그 소리는 간단하죠. 에라 만세, 에라 만세, 받아나요, 받아나요, 에라 만세, 에라 만세, 받아나요, 받아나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에라 만세, 에라 만세, 받아나요, 받아나요, 어떤 신령님, 어떤 신령님, 받아날제, 받아날제. 그렇게 소리를 계속 이어가는 거죠. 그럼 장단은요, 다시 한번 할게요. 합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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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다다. 합다다입니다. 합다다, 합, 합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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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다다. 네, 그럼 같이 다 넣어서 하면은요. 에라 만세, 뜰 만세, 바다가요, 바다나요, 어쩌고 저쩌고 어떤 신령님 바다 날 때, 바다 날 때. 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정풀이 장단입니다. 그 칠성거리 중간에 부정을 치는 그 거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보세요. 경세, 그때는 경세라고 하는 조그마한 쇠를 갖고 치면서 하는 겁니다. 장단은 다 똑같이 합합합합을 하는 겁니다. 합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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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합에 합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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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따라 합다. 그러니까 합합 합합도 해도 되고요. 합따라 합합 합따라 합합 합 합다 합합 합 합 합 합 합다 합합 합 합다 합합, 아니면 또 합따라 합합 해도 되고요. 합 합다 합다 합 합다 합합 합 합다 합합 합.
네, 할 때 노래는 사바세계 남선부주 해동하고 조선국에 지정하고 나라님 지정 권래로는 부군님 권래. 그러니까 그 음은 사바세계 남산부주 해동하고 조선국에 아니면 뭐 대한민국 지정으로 나라님 지정 권래로는 부군님 권래. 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장단은 합 따라 합합 합 따라 합합 합다 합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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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합다 합합 합합 합 합 합 따라 합합. 네, 그렇게 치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칠성님의 거리, 칠성거리, 칠성제석거리에서 절장단을 치겠습니다. 상상거리보다 아니면 뭐 초부정거리보다 좀 깁니다. 예, 길게 칩니다. 왜냐하면 이 춤이 있기 때문에요. 예, 절과 그 다음에 거상춤이 같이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절장단으로 치다가 그 다음에 그 절장단 하고 나서 일어나서 거상을 춤을 추면서 그 거상 장단으로 같이 넘어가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하, 하, 해, 얼, 사, 얼, 사. 뭐 여기까지 절장단을 했다고 치면요. 그 다음부터 일어나서 만신이 거상춤을 춥니다. 아, 하, 해, 사, 얼, 사. 동서사방으로 네 번을 돌고요. 동서사방에 네 번 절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 돕니다. 아, 해, 얼, 사, 얼, 사. 그런 다음에 옷을 올리면서 빨라집니다. 하, 해, 얼, 사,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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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네, 그러면 이번에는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춤을 출 때 먼저 거상춤을 출 때 제일 먼저 사면을 돌면서 동서남북 사면을 돌면서 먼저 절을 합니다. 그때 네 번을 쳐주시고요. 올리고 내리고 하니까 8번을 치는 거죠. 네, 그런 다음에 핍니다. 부채 피듯이 춤을 추죠. 그런 다음에 다시 모았다가 다시 부채, 그것도 8번 장단을 치고요. 그런 다음에 빨라지는 장단으로 손이 올라가는 장단, 이 빨라져서 그 세 장단을 칩니다. 네, 그러면은 나눠서 해드릴게요. 8장단. 하, 하, 해, 월, 사, 월, 사, 해. 여기까지가 절하는 장단이고요. 하, 해, 월, 사, 월, 사, 해, 사. 여기까지가 이렇게 피는 장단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말아 올리는 장단입니다. 하, 해, 잘, 상, 따, 합, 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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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네, 그렇게 되면서 다시 그 춤장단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어서 마지막으로 소리와 함께 다 해보겠습니다. 하, 해, 월, 사, 월, 사, 해, 월, 사, 월, 사. 넘어갔다고 치고 이제 그 올리는 춤 추겠습니다. 하, 해, 월, 사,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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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네, 이게 칠성 거상장단입니다. 네. 이번에는 바라춤 장단입니다. 바라춤은 뭐 춤장단을 아주 천천히만 치면 됩니다. 그리고 빨라지면 안 되고 만신이 매물 돌더라도 똑같은 속도로 아주 천천히 치는 게 가장 큰 요령입니다. 네, 뭐 똑같은 요령이니까요. 춤장단하고 일반 춤장단하고 똑같습니다. 천천히만 치면 되는 겁니다. 그 바라 만신이 바라를 들고 제금을 들고 춤출 때 그 속도에서 맞춰드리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법구춤 장단입니다. 이 법구춤 장단은 일반 굿에서는 잘 쓰지 않습니다. 큰 굿을 할 때는 쓰는 그 장단입니다. 칠성굿 할 때 거상춤이 넘어가면서 일반 춤으로 넘어갈 때 그때 쓰는 장단입니다. 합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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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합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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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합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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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주 천천히 해야 됩니다. 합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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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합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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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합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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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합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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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주 천천히 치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천수장단, 명복 주는 장단인데요. 이 장단은 보통 우리가 숭거를 준다고 해서 나중에 배우실 건데 그 장단이랑 똑같습니다. 배는 똑같으니까 그대로 하면 됩니다. 천수 천수 천수가 가요 헤어리 천수가 가요. 합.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합쿵 따따 합쿵 합다 합쿵 따따 합쿵 합다 합쿵 따따 합쿵 합다 합쿵 따따 합쿵 합다 합쿵 따따 합쿵 합다. 이 장단입니다. 합쿵 따따 합쿵 합다 합 쿵 따따 합 쿵 따 합 쿵 따따 합 쿵 따따 합 쿵 따따 합 쿵 합다. 예, 앞에는 합 쿵 따따만 하시고 뒤에는 합 쿵 합다, 쿵이 하나 더 들어가는 거예요. 합 쿵 따따 합 쿵 합다 합 쿵 따따 합 쿵 합다. 네, 이게 천수장단이고요. 명복 주는 장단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나무 나무 나무야 나무 나무 나무야 나무 나무 나무야 나무 나무 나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이번에는 초부정거리에서 저희는 특별하게 초부정거리에서는 긴 만세로 바지를 합니다. 청배로 안 하고요. 네, 그 장단인데요. 뭐 이 장단도 기본 배는 천수장단이나 명복 주는 장단, 순거장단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단 좀 길게 하는 게 천천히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아왕 임금의 만세야, 아왕 임금의 만선세야. 그죠? 예, 뭐 쉬우시죠? 네, 똑같습니다. 하쿵 합다 하쿵 합다 아주 천천히 따 합쿵 합다 하쿵 따따 합쿵 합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와 임금의 만서야, 아와 임금의 만세야. 네. 이번에는 대신발을 내리는 장단입니다. 초부정거리에서 대신발을 들고 만신들이 내립니다. 이때는 저희는 망가몽님이라는 말을 꼭 붙여서 받습니다. 망가몽님 아에 에헤야 헤헤야. 어디서 많이 들으신 것 같죠? 긴 노래입니다. 네, 긴 노래를 길게 하되 맨 앞에 망가먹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만신이 대신발과 부채를 들고 앉아서 절을 하고 세 번 할 동안 아주 천천히 해서 맞춰주면 됩니다. 망가먹님 아헤야 에헤야.